역대급 간지를 보여준 대한민국. 한국 방산무기사 요약. 한국은 세계적으로도 수위권 안에 드는 방산무기 수입국이다. 그러나 시간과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에 대한민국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돌이켜보면 양아치에 가까울 정도로 족간질을 시전했는데, 그중 단연 한국 국방부 족간질의 정점이라고 부르는 사업이 있으니 바로 1차 FX 사업이다. 대충 90년대 중반쯤 일본은 당대 최고의 전투기인 F-15를 전력화하는 데 성공. 또한 북한 역시 MiG-25를 도입하여 당시 국군의 주력인 F4, F5를 대체할 필요성이 대두된다. 그나마 KFP 사업으로 F-16이 도입되긴 했지만 공군 측은 더 강한 차세대 주력 전폭기를 요구하던 상황.
대충 알아들으셨으면 빨리 도입 좀 해주세요. 이러다가 족보는 고사하고 북괴한테도 밀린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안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종은 뭐가 좋을까?
당연히 현세대 최고의 전투기인 F-15를 사야죠. F-15E 버전 정도면 괜찮을 듯. 오키, 한 120대 정도 도입하면 좆같은 북괴, 족본 다 누를 수 있겠지?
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저에게도 있었지요.
아,
알차게 차세대 전폭기 도입을 추진하던 도중 1997년 외환 위기가 터지면서 건국 이래 최초이자 유일하게 국방비 예산이 삭감되는 사태가 발생된다. 그리고 이 일은 당시 진행되던 모든 방산 사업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된다.
미안한데 돈이 없다. 120대는 에바라고 내각은 결정함. 하지만 진짜 이번에 전투기 안 바꾸면 60년대에 도입한 걸 2020년까지 써야 할 판이기에 일단 40대 도입 후 상황 봐서 20대 추가 도입으로 쇼부치자.
그 시각 미국 버지니아 120대에서 40 플러스 20으로 깎인 것은 애석한 일이다만 어차피 한미동맹 파워로 100% 우리 기종 도입이지. 냉전 끝나서 상황도 안 좋은데 덤탱이 존나 씌워야겠다.
자, 저희 사우스 코리아 새로운 전투기 사업 공시합니다. 사업 대상은
그래, 고맙다. 아우, 아니 친구야.
단일 협상이 아니고 competition으로 진행합니다. 러시아 회사도 참여 가능합니다.
씨발, 이 새끼들 드디어 정신줄을 놓았나? 뭐? 러시아? 당시 한국 공군은 어떻게든 한정된 예산으로 F-15E급 이상의 전투기를 뽑기 위해 어떻게든 가격을 후려칠 목적으로 경쟁 입찰로 사업을 진행한다. 심지어 미국 동맹국이 미국의 적성국인 러시아 회사까지 참여를 허용하는 똘끼까지 보여준다. 근데 시기적으로 한국에겐 꽤 호재였는데 당시 냉전이 끝난 지 얼마 안 지난 시점이었기에 당시 이 정도로 대규모 방산 사업을 벌이는 곳은 한국 포함해서 몇 안 되는 상황. 그래서 군축 때문에 영업이익이 지하실로 향하던 세계 각국의 항공회사가 입찰 제안서를 냈고 그 결과 F-15E, 유로파이터, SU-35UB 그리고 라팔이 최종 후보로 선정된다. 후보 1. 유로파이터 타이푼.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이 공동 개발한 전투기. 뛰어난 폭장량, 강력한 공대공 능력, 저피 탐성을 자랑하지만 당시 제안한 버전으로는 이 스펙을 모두 충족 X. 게다가 총 사업 비용이 60억 유로로 가장 비쌌고 무엇보다 완성률이 가장 떨어져서 2008년이 되어서야 초도기체가 도입될 가능성이 있었다. 후보 2 Su-35 러시아 수호이사가 개발. 미국의 당시 적성국 주력 기체. 참여한 기종들 중 가장 큰 기체 크기로 넓은 작전 반경, 뛰어난 기동성, 강력한 폭장 능력, 또한 가장 쌌고 유지비도 저렴했지만 문제는 도입국인 한국이 미국식 무기체계였기에 부대 시설비, 신뢰성이 떨어지는 후속 지원 개체 때문에 당시 공군이 가장 거부감을 갖던 기체. 후보 3 F-15E 미국 보잉사 제작. 한국 공군이 가장 원했던 기체. 경쟁 기종 중 가장 많은 폭장량, 가장 빠른 속력과 가속력, 걸프전, 코소보 분쟁 등 실전 경험 입증. 문제는 미국 보잉사도 자기들이 가장 유력하다는 걸 알아서 경쟁사 공시까지 기체 가격을 후려칠 각이 보였다는 것.
라팔아 팔렸 아니?
후보 4 라팔 프랑스 다쏘사 제작. 일단 나름 최신 전자장비, 뛰어난 공대공 능력, 스텔스급까지는 아니지만 낮은 RCS 값이 장점이지만 여기도 유로파이터와 비슷하게 초기형으로 제시했고 가장 문제는 아직 엔진 개발이 다 안 끝났다는. 근데 일단 사업에 막 뛰어들었기에 경쟁사 중 다쏘는 가장 활발한 마케팅전을 벌인다.
아니 씨발 뭐라는 거?
무슨 세일즈 파견 직원 중 영어 할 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냐? 진짜 회사 파견 직원 중 영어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서 고려인 채용해서 한국어로 소통했다.
사실 보잉사 bluffing으로 불렀는데 생각보다 얘네 기체 괜찮은데요? 게다가 가격도 싸고.
근데 확실히 얘네 얼마 전까지 사회주의라 그런지 세일즈 존나 못하네. 무슨 제안서도 못 써서 한국 공군이 제안서 쓰는 걸 도와주냐?
아무튼 기체 평가는 F-15에 이어 2위지만
우린 미국 무기체계이기에
아쉽지만 수호이씨는 탈락입니다. 짐 싸세용. 쑥야블렛.
원래 유럽제가 명품인 거 아시죠? 일단 저희 제품 구매하시면 통 크게 유로파이터 사업 파트너 국가로 참여시켜드립니다.
괜찮긴 한데 솔직히 님들 기체 40대 가격이면 Su-35 60대 도입 가능하거든요.
아, 옐로우 몽키들이 말이 많네. 꼬우면 도입하지 말던가. 어차피 유로파이터 사업 참여국한테 팔면 그만임.
씨발 새끼들이 당장 우리 집에서 꺼져. 다음에 길 가다가 마주치면 뒤진다.
그러나 후술하겠지만 10년 뒤 다시 한국으로 기어들어온다.
지금 한국 빼면 어떤 나라도 라팔 도입 의사 없는데 여기서 파이 뺏기면 진짜 좆된다. 한국 바이어님들 예전에 저희 에어버스 사신 거 잘 쓰고 계시죠? 우리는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보여드립니다. 저희는 무려 스텔스 순항 미사일인 스톰 섀도우 미사일을 유럽 외 국가로선 최초로 무료 제공해드림. 그리고 만약 수출 계약서에 지장 찍으면 규모의 경제로 단가도 확 낮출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쓰고 있네 바게트 새끼들이. 어차피 인생의 주인공은 이미 정해져 있단. 야, 라팔 쪽 조건 꽤 좋은데? 우리가 순항 미사일 필요했는데 무기체계도 호환되고 얘네 괜찮지 않냐?
맛보고 뜯고 연구할
게다가 당시에 반미 감정이 심해서 시민단체들도 F-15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야, 보잉아, 난 니네 거 선정하고 싶은데 라팔 조건도 괜찮고 무엇보다 국민들이 반대하잖니. 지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아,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보잉사가 신청한 F-15E 개량 버전 구매 관련해서 우리 미국 정부는 그냥 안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관련 세일즈 관련해서도 일본, 사우디처럼 다운그레이드를 파셔야지 미국 버전으로 파시면 법적으로 처벌받는다는 것도 아시죠?
야, 다운그레이드 버전 팔 거면 집에 나가라. 나는 라팔 선정할라요. 이 님이 씨발 족같은 미국 의회 쌍년들아. 니네 개량 버전 안 살 거면 수출이라도 허가해. 그리고 한국 고객님, 일단 우리도 SLAM-ER 순항미사일 서비스로 드림. 그리고 진짜 어떻게든 의회 새끼들 설득할 테니깐 님들한테 최초로 미군보다 상위 버전인 F-15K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팔겠습니다.
제안은 고마운데 솔직히 의회 승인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내가 님들을 어떻게 믿어요?
아, 미치겠구만. 좋다. F-15E 가격보다 더 싸게 판다. 레이더도 업그레이드 해준다. 라고 하는데요, 다쏘님들. 님들은 뭐 없으십니까? 사실 우리가 한미동맹이라서 점점 마음이 이쪽으로 기우는디.
미치겠구만. 오케이, 우리 기종 최대 약점인 엔진. 그 엔진을 우리가 돈 들여서 개발한 다음 공짜로 장착해드립니다.
얼마나 진심이었음 신문 광고까지 낸. 앞서 설명한 대로 수호이와 유로파이터가 탈락되고 국내 문제, 미국 내 문제가 얽히며 결국 2002년 1차 평가에서 보잉의 F-15K, 다쏘의 라팔이 공동 승리를 거둔다. 평가 점수가 오차범위 3% 이내였기에 이 두 기종은 2차 평가 사업으로 진행하게 된다. 게다가 한국 정부 방위사업청과 공군은 어떻게든 대당 가격을 깎는 동시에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 짤에선 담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분탕과 족간질을 시전했고, 그 결과 미군보다 더 업그레이드 버전인 F-15K를 기존 제시했던 가격보다 싸게 제시받았고, 라팔의 경우에는 다쏘사가 직접 자기 돈 들여서 차세대 엔진을 장착해주겠다는 딜을 얻어낸다. 게다가 당시 반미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보잉사에게 부담을 줬고 거의 라팔 광신도 수준으로 찬양한 일부 군사 전문가들의 여론을 반영하는 척하며 기체 자체는 부적합 판정을 받았지만 라팔을 F-15의 대항마격으로 올려준다.
자, 2차 평가 항목 발표하겠습니다. 평가 항목은 한국군 무기와 얼마나 호환되냐, 그리고 한국군 미사일인 암람, 하푼 호환 여부입니다.
우리 회사 미국인 건 아시죠? 호환 문제는 뭐 그냥 넘어가도 됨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승부수 띄웁니다. 미 의회에서 한국 제공 거부한 무기체계 레이더, 우리가 어떻게든 설득해서 님들한테 팔 수 있게 하겠음. 한국 정부는 보잉에게 빼먹을 거 다 빼먹자 2차 평가에서 대놓고 F-15에게 유리한 항목을 정했는데 사실상 미군 무기체계인 한국의 무기 시스템 호환 여부가 주된 평가였는데 당시 프랑스는 나토와 거리를 두고 독자 노선을 걷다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되었기에 자체 개발 무장이 많아 평가 항목에서 마이너스였고 당시 한국이 사용하던 미사일인 암람, 하푼을 라팔 전투기에 달려면 개발국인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했는데 당시 미군 입장은 타국 전투기 도입 시 해당 미사일 운용 능력을 부여하지 않겠다고 선언. 그래서 라팔은 자국 미사일인 엑조세와 미카를 대안으로 제시했지만 라팔아, 그럼 미사일을 새로 사야 한다는 건데 미사일 살 돈은 하늘에서 떨어지냐?
대충 게임 끝난 것 같은데 라팔 숭이들 여론 환기용으로 슬슬 작업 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 라팔 협상단 사실 TGV 협상건으로 외교장갑 구라치신 분들이래요.
뭐 쟤네가 그놈들이었어? 내 생전에 죽어도 불란서 놈들 무기는 안 된다. 라팔 아웃! 라팔님, 안타깝게도 국민 여론이 저래서요. 저희도 세금 먹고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고생하셨고요. 재능 있으시니까 열심히 하시길.
마드. 결국 2002년 4월 한국은 최종적으로 F-15K 40대 도입을 공표한다. 말 그대로 처음에 어떻게든 바가지 씌우려던 보잉에게 희대의 라팔 떡밥을 던져 결국 가격이나 업그레이드, 수출 불가 제품 허가 등 엄청나게 많은 것을 얻어낸 희대의 분탕질. 심지어 한국이 제조의 40%, 조립의 20%의 업무를 할당받을 수 있었고 이때의 경험은 훗날 KF-21 개발에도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었다. 라팔은 한국에게 이용만 당하다가 팽당한 뒤 싱가포르에라도 팔려고 세일즈를 했는데 하필 싱가포르 공군이 한국의 1차 FX 사업을 감명 깊게 봐서 F-15를 도입하기로 결정하며 수출 시장에서 처참히 패배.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지 않고 근성으로 버틴 결과 개량형 개발, 배치가 진행되어 2010년대에 유로파이터보다 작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점차 중동권을 기반으로 판매에 성공하였고 이후 세계 각국에 팔리며 미군기를 제외하고 4세대, 4.5세대 기체 중 최고의 자리에 오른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KF-21 최악의 경쟁 상대가 되어버렸으니 진짜 군자의 복수는 20년이 지나도 고고한 태도를 취하던 유로파이터는 유럽 물량 때문에 별 피해가 없을 줄 알았지만 2008년 유럽 경제위기로 유로화가 폭등, 유지비가 그 비싸다는 F-22의 2배, F-35의 3배로 증가했고 오죽하면 개발국들이 운용을 줄이고 중고품을 덤핑하려고 안간 힘을 썼을 정도.
그녀와의 재회는 최악이었다.
그 결과 한국의 3차 FX 사업에 참여할 때는 1차와 180도 달라진 모습으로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면서 어떻게든 팔려고 했으나 옛날 버릇 못 고친다고 계약 조건 의미 변경 시도하다가 걸렸다. 암튼 2025년 현재에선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이든 유지비든 본 궤도에 다시 오르긴 했다. 신규 사업 낙방에서 공장 문 닫을 뻔하다가 한국 덕분에 공장을 계속 돌릴 수 있게 된 보잉은 3차 FX 사업 당시 다시 참여했는데 F-15K를 스텔스 성능 가졌다고 구라친 F-15SE로 구라쳐서 팔려다가 방사청에게 걸린 뒤 어떻게든 가격 줄여서 최종 후보에 놀랐다만 결국 F-35에게 처맞고 패배하게 된다. 아무튼 한국도 2011년 진행한 3차 FX 사업에서 다시 한번 족간질과 분탕질을 보여주며 단가를 낮췄지만 기술 이전, 군사 위성 등 부가적인 부분에서 F-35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에게 뒤통수를 좀 맞았고 자체 개발 전투기인 KF-21 관련해서 인도네시아에게 역대급으로 통수와 족간질을 당하며 1차 FX 사업 당시 했던 업보를 고스란히 돌려받고 있다. 통수의 통수의 통수였던 한국군 최대 사업 공군 아세이들에게 정훈 교육을 실시 중인 F4D용. 2010년대 한국 공군은 진짜 개 좆된 상황에 처해 있었다. 한국 공군은 1960년대에 도입한 F4D, F5E를 아직까지 노인 학대급으로 굴리고 있었던 반면
우리가 돈이 없지 까오가 없냐? 이번에 big signing 한번 간다. F22 랩터를 지른다.
근데 당연히 미국이 안 팔았다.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쓰자. 기스텔스든 맨로우 손리오. 미국의 F22, F35 같은 5세대 전투기 J-20 시험 비행 성공.
씨발 쪽장 새끼들은 쌍으로 스텔스기 굴리려고 하는데 우린 할아버지가 타던 F4, F5.
그래서 내가 현란한 족간질로 F-15 도입해줬잖아. 땡 요즘 것들은 만족을 몰라요.
F-15는 레이더에 잡히잖아요. 만에 하나 좆보니 F-22나 F-35 도입하면 우리나라 기체 중에 상대가 되는 게 있을 것 같습니까?
비겁하게 좆본 대입법을? 하지만 일리가 있다. 당시 한국 공군 요약. 당시 일본의 스텔스기 전투기 도입 움직임과 중국의 자국 스텔스기 시험 비행 성공 등으로 한국 공군과 정부는 동아시아 전력 불균형을 해소하고자 이들과 비슷한 스펙의 스텔스기 도입 사업을 계획하니 바로 이것이 통수의 통수의 통수가 거듭되는 전설의 3차 FX 사업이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족간질과 분탕질을 전담할 방사청입니다. 초장부터 기분이 더러워지는 면상이구만. 아무튼 저희 목표는 최소한 40대 이상의 4.5세대 5세대급 스텔스 전투기 확보입니다. 타당한 소요안이군요. 그렇다면 9조 7천억 원을 예산안으로 잡아볼까요?
잠깐 거기까지다. 우리 KIDA의 명철한 조사에 따르면 8조 3천억이면 떡을 친다. 참고로 이 새끼들은 T-50과 KF-21의 개발과 생산을 반대한 그 병신들 맞다.
뭐 배우신 분들이 그렇다면 그렇겠지요. 그럼 8조 3천억 원으로 40 플러스 20대 도입을 해야 하니 슬슬 족간질에 시동을 걸어볼까요?
2012년
자, 10년 만에 돌아온 대목이 왔어요. 사우스 코리아는 최소 4.5세대 전투기 40 플러스 20대 도입 사업을 competition으로 진행합니다. 아, 저 씹새끼들 또 competition이네. 어차피 쟤네 F15 120대 들여오려던 거 60대로 컷났으니까 남은 수량 채워주러 가야겠구. 반가워요, 소통해요. 에미 씨발.
한국 정부는 한정된 예산으로 최대의 뽕을 또 뽑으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경쟁 입찰로 판을 벌렸는데, 단순히 전투기를 싸게 사는 걸 넘어서 당시 진행 중이던 국산 전투기 사업인 KF-X 연계 및 T-50 수출 판로까지 먹자는 원대한 족간질을 설계한다. 예비 후보 1 JAS-39 그리펜 스웨덴 사브사 제작 사업 설명회만 참석. 4.5세대 전투기이지만 한국 공군이 요구한 스텔스 성능이 후보 기종들보다 떨어져서 입찰은 안함. 근데 한국 공군은 이 사브사를 낚아서 위태위태했던 KF-X 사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했다. 예비 후보 2 SU-57 러시아 수호이사 제작. 얘네도 입찰은 안함. 러시아의 5세대 전투기로 기동력, 폭장량은 후보 중 최고 수준. 하지만 한국이 미국 무장체계이고 무엇보다 얘네 실전 배치가 2020년이다. 후보 1 유로파이터 타이푼 EADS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이 공동 개발한 전투기. 1차 FX 사업 당시 참여. 우수한 기동성과 공대공 능력, 카운터 스텔스 가능, 제한적인 supercruising 가능. 그러나 스텔스 능력 취약, 내부 무장창 없음. 그리고 개발국들마저 운용비 문제로 운용 규모 축소. 후보 2 F-15SE 미국 보잉사 제작. 1차 FX 사업 당시 한국 공군 도입 이력. 일단 F-15의 최종 업그레이드 버전이기에 높은 무장 능력, 기동력, 낮은 스텔스 유지 비용과 단가, 높은 부품 호환율. 그러나 스텔스 능력이 검증되지 않았고 사업 당시 시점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음. 후보 3 F-35A 미국 록히드 마틴사 제작. 한국 공군이 가장 원하던 기체. 당시 기준 F-22와 더불어 유이하게 실전 배치된 5세대 전투기. 얘를 가진 국가와 못 가진 국가 간 공군 격차가 현저함. 그러나 존나 비쌈. 그리고 미국 정부 직판 방식이라 계약, 운용, 자율성 부족. 그러나 입찰사들이 꽤 여유가 넘쳤던 1차 FX 사업과 달리 여기선 록히드 마틴 빼면 EADS, 보잉 모두 여기서 못 팔면 개 좆되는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것이고, KF-X 사업에 필요한 기술 빼먹기에 혈안이 되어 있던 한국에게 바로 포착되어 결국 다시 한번 족간질에 휘둘리게 되니,
자, 이제 엄연히 선진국에 들어선 저희 킹한민국은 단가 말고
좀 더 중장기적으로 한국 국방에 도움이 되는 요소를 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기술 이전해달라는 거구만, 뱀 같은 새끼들. 아이고, 바이어님 10년 만에 뵈니 얼굴이 더 좋아지셨네요.
야, 니들이 여기 올 때야? 1차 FX 사업 당시 고고한 태도로 한국 공군에게 빡침을 선사했던 그 회사다.
어휴, 그때 그 꼰대들은 지금 다 퇴사했어요. 저희가 위로가 될진 모르겠지만 거부 못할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사용 중인 기체를 무상으로 업그레이드해서 판매. 그리고 한국은 유로파이터의 5번째 개발국으로 인정. 게다가 한국 생산 부품을 유럽에 판매 허가하겠습니다. 자고로 유럽 패는 건 보잉의 유구한 역사였다.
우린 한국에게 인도 예정인 F-15K 8대를 무상 스텔스 업그레이드, 그리고 KF-X 개발에 적극 협력 및 핵심 기술도 이전해드림.
하이, 양키 새끼가 어디서 약을 팔아? 좋다, 우린 핵심 기술을 아예 패키지로 전수. 그리고 무인 항공기 기술까지 공유해드립니다. 이번에 못 팔면 생산 라인 닫는다. 정비센터 한국의 설립 및 합성 전장 모의 시스템 구축, 수출 금지 품목인 APG-82, AESA 레이더 공짜로 얹고 KC-135 공중급유기도 공짜로 증정합니다. 2판 4판이다. 우린 전투기 핵심 기술의 무제한 접근 허용. 그리고 KF-X 사업 지분 20% 내고 참여. 아니 그냥 KF-X 사업에 2조 원 투자. 마지막으로 한국 회사 부품을 우리 비행기에 쓰겠습니다. 부탁, 부탁이니까 제발 쉬게 해줘. 진짜로 위험하다고.
네, 두 회사의 입찰 조건 잘 들었고요. 뭐 록히드 마틴 분은 할 말 없으신가요? 없으면 뭐 여기서 판 접죠 뭐. F35 스텔스 기술 이전.
응?
왜 말이 없냐? 이것도 부족해? F35 부품 생산 및 조립 시설을 한국에 건설, 한국에서 만든 F35 해외 수출 허용, 한국의 T-50 훈련기를 미국 수출할 수 있게 우리 돈으로 로비해줌. 그리고 군사위성 하나 공짜로 쏴드림. 마지막으로 대당 1억 3천만 달러짜리의 전투기를 7천만 달러 반값에 팔아드림. 뭐 이 정도면 답이 됐으려나? 이 요구 조건을 받아든 한국 공군 당시 방사청은 입찰 조건으로 무려 최소 기술 이전 조건 40개를 요구했고, 당시 상황이 진짜 안 좋았던 보잉과 EADS는 절박한 심정으로 엄청난 공약을 걸었고, 심지어 경쟁이 과열됨에 따라 위기감을 느낀 록히드 마틴 역시 당시로서는 이게 가능함 수준의 기술 이전 조건을 제시할 정도. 와, 이건 무조건 F-35로 가야 됨. F-35 도입하는 순간 짱깨가 눈치 보고 족보니 구애하고 북괴가 전전긍긍.
아, 님 기다려보셈.
세계 회사 모두 총 가격이 예산 초과라 더 후려칠 수 있을 듯. 자, 세계 회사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이제 2차 입찰 시작합니다. 조건은 저희 예산 안에 못 맞추면 탈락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음. 우리 F-15가 F-35보다 딸리는 건 맞음. 하지만 그 차이도 미미하고 우리만이 예산 안에 맞출 수 있음요. 아니, 님 미쳤음? F-15는 진짜 아니야. 남들 스텔스 굴리는데 우리가 스텔스 조무사 굴릴 일 있냐고. 아, 기다려보셈. 형이 언플 좀 해줄 테니까 잘 봐라잉. 회사 여러분, 가격 안 깎아주면 사업 걍 없습니다. 에라이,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오케이, 우린 쿨거래합니다. 8조 3천억에 딱 맞춰드림.
엥, 쟤네 뒤에서 뭐라고 웅얼거리는데? 아, 유럽 이 새끼들 또 장난질 치네. 최초 계약 조건 임의 변경지를 쳐놔? 1차 FX 때부터 알아봤다. 그냥 꺼져 병신아. 도입 물량 장난질, 성능 개량 합의 내용 임의 변경, 연구 개발비도 제외 등등 계약 조건 임의 변경을 시도. 기타! EADS 새끼들은 자폭하고 록히드 마틴은 대답이 없으니 승자는 이몸 보잉이구나. 아 씨발 방사청 씹새들아, 진짜 이러다가 F15 타게 생겼잖아. 뭐라도 해봐. 아니 록마 이 새끼들 왜 안 걸려들지? 게다가 보잉 얘네들 꽤 철저하게 준비해서 과락 점수도 없고 이러면 진짜 나가린데.
F15SE 최종 선정 경축.
씨발. 보잉 가격 맞춤 낙찰. 잠깐 성능 딸린다. 엎어. 2차 입찰 전면 재검토. 어? 그렇다. 사실상 EADS가 나가리 되고 록히드 마틴이 답이 없어 방사청이 F35 가격을 후려치려다가 자가당착에 걸려서 결국 F15SE가 단독 후보가 되었지만 여기서 군 원로들과 국회의원들의 거센 반대가 있었고 무엇보다 국방부 장관 김관진이 직접 전장에 강림해 단독 후보인 F15SE를 부결시켜버리고 사업 원점 재검토라는 희대의 쇼부를 쳐버린다. 게다가 이 시점에 F35 양산 타이밍이 맞물리며 록히드 마틴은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재입찰을 할 수 있었다.
이딴 폰트로 광고를 내니 존망하지.
당연히 축제 분위기에서 장례식이 되어버린 보잉은 급하게 신문에 광고를 내고 찌라시지만 언론 관계자들에게 환상의 접대를 제공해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려고 했지만
F35 안 되면 그냥 공군 총참모단 단체로 계룡대에서 할복함.
이미 여론은 물론이고 한국 공군도 대가리 깨져도 F-35를 외치는 상황. 결국 방사청도 스텔스 조건을 제1조건으로 명시하여 다시 사업을 개시했고 2013년이 되어서야 최종 사업자로 록히드 마틴을 선정, 총 40대의 F-35A를 2단계에 걸쳐 들여오기로 결정한다. 그러나 깔끔하게 끝난 1차 FX 사업과 달리 3차 FX 사업은 여간 찜찜한 게 아니었는데 절차의 투명성 및 회피 논란, 감사 결과 비공개, 게다가 약속했던 기술 이전도 대부분 미국 의회에서 거부 크리, 게다가 대한민국이 도입국 중 유일하게 고정가 도입이었기에 실질적인 가격 인하를 받지도 못했다. 게다가 공짜로 주겠다고 한 군사위성도 한국이 1억 5천 달러를 지불하는 등 계약 당시 공언한 절충교역 플러스 군사위성도 꽤나 통수를 맞은 사업이기도 했다.
그래도 5세대 스텔스기 운용국이잖아. 한잔해.
그러나 아무튼 한국군은 세계에서 10번째로 군사위성을 굴리는 나라가 되긴 했고 핵심 기술까지는 못 받았지만 그래도 KFX 전력화에 필요한 몇 가지 기술을 받았으며 특히 록히드 마틴 기술진이 직접 와서 KF-21에 상당한 과외를 해주긴 했다. 총평을 내리자면 한국과 록히드 마틴 간에 무수한 펀치가 있었지만 나름대로 양측 다 얻을 건 다 얻었고 무엇보다 F-35의 성능이 예상보다 훨씬 괴물이었기에 2025년 현재로선 계약 과정의 문제는 비판이 나오지만 도입 자체에선 호평을 받고 있다. 암튼 한국 공군은 F-35에 엄청나게 만족해서 20대 추가 도입을 확정지었고 여기에 미국, 호주, 일본, 이탈리아, 네덜란드에만 존재하던 F-35 정비창을 국내에 유치하며 과정은 개판이었지만 나름 결과는 훌륭한 방점을 찍게 되었다. 참고로 지난 2021년 발각된 간첩 조직인 충북 동지회의 활동 중에 F-35 반대 시위를 벌여 북한이 비난 여론 조성에 개입한 것으로 밝혀졌다. 근데 이것 때문에 북한이 F-35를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입증되어 오히려 F-35A 추가 도입으로 이어지게 된다. 병신. 끝!